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토리 수세미를 만들어 봤습니다. 시작할게요. 링을 만들고 사슬 세 개, 링 안에 한길 긴뜨기 아홉 번, 하나, 하나하고 생긴 방금 이 사슬코가 빼뜨기 코예요. 둘, 셋, 넷, 아홉. 링을 닫고 처음 사슬코 세 개 해줬는데 한 개 더 생겼잖아요. 코가 빼뜨기, 사슬 세 개, 빼뜨기 했던 같은 코 한길 긴뜨기 두 개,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 한 코에 두 개씩 쭉 해주세요. 마지막 두 코 하고 옆에 벌어진 사이 여기 코 한길 긴뜨기 한 개 더 하고 사슬 코 맨 위에 빼뜨기, 사슬 세 개, 빼뜨기 했던 코 한길 긴뜨기 하나, 다음 코 두 개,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 한 개, 한 개, 두 개 반복해서 끝까지 해주세요.
끝에 코가 두 개가 남습니다. 한길 긴뜨기 한 개, 다음 코 하나 하고 처음 사슬코 해줬던 곳 여기 옆에 여기도 한 개 더 하고 빼뜨기, 사슬 세 개, 빼뜨기 했던 같은 코 한길 긴뜨기 하나, 다음 코 하나, 다음 코 두 개. 이번 단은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세 번 하고 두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두 개 반복해서 끝까지 해주세요. 하나, 다음 코 하나, 다음 코 하나, 세 번 하고 다음 코 두 개. 이번엔 코가 세 개가 남습니다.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하고 옆에 있는 사슬코 밑에 코 여기도 한 개 더 하고 사슬코 맨 위에 빼뜨기, 사슬 세 개, 빼뜨기 했던 같은 코 한길 긴뜨기 하나. 이번 단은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한 바퀴 쭉 해주세요. 한 코에 한 개씩 한 바퀴를 다 떴습니다. 사슬코 맨 위에 빼뜨기, 사슬 세 개, 빼뜨기 했던 같은 코 한길 긴뜨기 하나, 다음 코 하나, 다음 코 하나, 다음 코 두 개. 다음 코부터 한 코에 한 개씩 네 번 하고 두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두 개 반복해서 끝까지 해주세요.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네 번, 셋, 네 번 하고 다음 코 두 개. 이번엔 코가 네 개가 남아요. 이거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하고 빼뜨기 할게요. 사슬 세 개, 빼뜨기 했던 코 한길 긴뜨기 하나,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한 바퀴 해주시고요. 이걸 세 단을 떠주세요. 지금부터 한 개, 두 개, 세 개. 세 단을 다 떴습니다. 빼뜨기 사슬 하나 하고 잘라주세요. 사슬 하나 만들고 아무 코나 집어넣어서 실을 연결하고 사슬 세 개, 연결했던 같은 코 한길 긴뜨기 네 개, 뒤집어서 사슬코 처음 세 개 해줬던 곳에 맨 위에 있는 코 넣고 빼뜨기, 사슬 하나, 다시 뒤집어서 다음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 한길 긴뜨기 다섯 개, 뒤집어서 처음 만들어준 이 팝콘하고 방금 한길 긴뜨기 다섯 개 한 이 사이, 이 사이에다가 그냥 뿡 집어넣어서 실을 가지고 와서 빼뜨기 사슬 하나, 이렇게 한 코 건너뛰고 한길 긴뜨기 다섯 개로 팝콘을 만들고 사슬 하나, 한 코 건너뛰고 팝콘을 만들고 사슬 하나, 이렇게 반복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. 한 코 건너뛰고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다섯 개, 다섯 개 하고 뒤집어서 이 사이 넣고 빼뜨기 사슬 하나, 다시 돌려서 한 코 건너뛰고 전 마지막 팝콘까지 만들고 사슬 하나 했습니다. 빼뜨기는 이 처음 만들어줬던 팝콘과 팝콘 사이 그냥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세 개, 빼뜨기 했던 이 사이 팝콘과 팝콘 사이에 한길 긴뜨기 세 개, 첫 번째 코 사슬코 맨 위 빼뜨기 사슬 하나, 다음 팝콘과 팝콘 사이에 한길 긴뜨기 네 개, 사이에 넣고 빼뜨기 사슬 하나. 이번 단은 팝콘하고 팝콘 사이에 한길 긴뜨기 네 개로 팝콘을 만들고 사슬 하나 반복해서 끝까지 해주세요. 한길 긴뜨기 네 개, 뒤집어서 빼뜨기 사슬 하나.
이번에도 팝콘과 팝콘 사이에 넣고 빼뜨기, 사슬 세 개, 빼뜨기 했던 같은 사이 한길 긴뜨기 세 개, 팝콘을 만들어주고 빼뜨기 하고 이번엔 사슬을 만들지 않을 거예요. 그대로 감아서 뒤집어서 다음 사이 건너뛰고 그 다음 사이에다가 한길 긴뜨기 네 개로 팝콘을 만들어 주세요. 자, 요 사이에 넣고 빼뜨기, 사슬 없이 바로 감아서 사이 하나 건너뛰고 다음 사이에 넣어서 한길 긴뜨기 네 개, 이렇게 반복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. 사슬 없이 빼뜨기, 감아서 건너뛰고 저는 지금 마지막 팝콘을 만들고 있습니다. 빼뜨기 그대로 실 안 감고 팝콘과 팝콘 사이에 넣어서 빼뜨기 당기고 사슬 두 개, 빼뜨기 했던 같은 곳에 긴뜨기, 긴뜨기 하나, 다음 코, 다음 사이사이죠. 한 사이사이마다 긴뜨기 두 개씩 한 바퀴 해주세요. 하나, 같은 곳에 하나 더, 둘, 하나, 둘.
처음 사슬코 두 개 해줬던 곳 맨 위에 빼뜨기, 사슬 하나, 빼뜨기 했던 코 넣고 실 갖고 오고 옆에 코 넣고 실 가지고 오고 세 개가 됐죠. 옆에 코 또 넣고 실 갖고 오고 네 개 같이 한 번, 두 번, 세 번 줄이 네 개가 됐을 때 같이 빼주세요. 이렇게 반복해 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. 마지막에 두 개가 남는 건 대강 두 개 이렇게 해서 빼고 빼뜨기, 사슬 열 개. 이렇게 조그맣게 구멍이 있죠? 이 맞은편 사슬코에 넣어서 빼뜨기 할게요. 당기고 사슬 두 개 하고 잘라주세요. 그냥 실 넣어서 숨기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 이 끝에를 오므릴게요. 바늘로. 사슬 하나 하고 완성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